오늘 배울 내용은 Curic Ruby, IO, DIO의 실전 사용법을 알아봅니다. 앞서 배운 Curic OI와 Curic DIO를 이용해 실전 아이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캐드로 작업한 평면도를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인 상태입니다. 이 평면을 활용해 아이소 제작을 큐릭디아이오를 이용해 작업해봅니다. 큐릭디아이오의 Rectangle을 선택하고 도면을 참조해 바닥을 그립니다. Trowel 도구를 이용해 바로 push pull하여 높이값을 줍니다. 천정고 3000으로 맞춰줍니다. 이 기둥을 기점으로 도면을 따라 계속 그려나아갑니다. 라인은 Curic OI의 Calc Line을 이용해 면 분할을 진행합니다. 평면도를 따라 벽체를 생성하다 보면 선이 일치하지 않는 작은 오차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이럴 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Vertex tool이 있다면 스케일 기능을 이용해 면을 평면으로 일치시켜 줄 수 있습니다. 스케치업의 경우 면이 평면이 되지 않으면 완전한 solid 객체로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Solid 객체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모델링이 불완전하고 Ruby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조 작업을 하면 불필요한 선이나 겹쳐지는 선 없이 구조체를 생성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동 그룹 지어져 있기 때문에 Curic DIO에서 제공하는 지우개 tool을 써야 합니다. 이런 구조 작업 시 꼭 solid 객체로 만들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앞서 말했듯이 불필요한 선들로 인한 데이터의 용량을 줄일 수 있고 Ruby를 사용 시 에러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solid 객체가 되도록 모델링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을 따라 작업하다 보면 미세하게 선이 일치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니 주의해야 하죠. 작업 시 도어, 창문 등의 벽체를 신경 써가며 벽체 작업을 해야 하는데 그냥 신경 안 쓰고 작업하니 좀 수월해지는 느낌입니다. 여기까지 구조의 외벽을 그려주었습니다. 계속해서 내벽 부분을 그려나가도록 합니다. 이렇게 면이 떨어져 있는데요. 서로 합쳐주고 싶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trowel 선택 후 마우스 오른 버튼을 클릭하여 나오는 메뉴에서 Union을 선택하여 줍니다. 합치고자 하는 객체를 선택하여 주면 됩니다. 굳이 벽을 따로 작업하지 않아도 되는데 습관적으로 떨어뜨려 작업하고 있네요. Curic DIO의 bounding box로 뚫어 문을 배치해 줄 것이기 때문에 벽으로 다 막아줍니다. 이로써 벽체 생성 작업은 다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제 막힌 벽면을 뚫어 창문, 도어 등을 배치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창문을 먼저 배치해보죠. 창문은 그룹으로 묶여 있으니 component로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Component를 실행하여 축방향과 시작점을 지정해줍니다. 헷갈리지 않게 이름도 잘 정해줍니다.
자, 위치가 여기입니다. 스냅을 잘 이용해 배치해줍니다. 배치가 다 되었으면 창 위치에 있는 벽면을 뚫어줘야 합니다. Bounding box를 클릭하여 명령을 실행하여 줍니다. Offset bound도 축 방향에 맞게 잘 적용되었습니다. 빈 곳을 더블 클릭하여 적용해주면 창문에 막힌 벽면이 뚫리게 됩니다. 창문, 도어 등을 component로 축 방향과 시작점 위치 등을 미리 적용해 만들어주는 작업이 중요하게 됩니다. 불필요한 선이 생겨버렸네요. Offset bound를 조정하여 수정합니다. 이제 도어를 제 위치에 배치해봅니다. Offset bound의 방향이 맞지를 않으니 변경하여 줍니다. 문의 손잡이가 반대편으로 가야 하는데요. 스케치업 2023을 쓰고 있다면 flip 명령을 써주면 간단히 해결되죠.
이 모델링은 면이 뚫린 부분이 있는데요. 잘 적용되진 않을 듯 싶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역시 원데이터가 불안정하면 Ruby 적용은 잘 되지가 않습니다. 모델링을 수정하여 면들을 막아보겠습니다. 좀 번거로운 점은 도면의 위치가 보이질 않는데요. 이럴 땐 엑스레이 모드를 쓰거나 도면과 같이 선택해 isolate 하여 줍니다. 다른 준비된 객체들도 위치에 배치해줍니다.
벽구조와 도어, 창문, 기타 객체들을 모두 배치하였습니다. 이제 바닥과 천장면을 만들어주고 바닥에 재질을 부여해 아이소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닥면을 만들기 위해 상단에 면을 선택하여 복사하여 줍니다. 복사를 한 번에 선택하기 위해선 구조벽들이 잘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룹 밖으로 나와 복사한 면을 Paste in Place, 즉 붙여넣기 하여 줍니다. Isolate 하여 바닥 면을 만들어줍니다. JHS바의 Face Finder를 사용하면 면을 생성하여 줄 수 있습니다. 선택되어 있는 면을 그대로 그룹 지어 따로 떼어냅니다. Delete 키로 지워주면 바닥면만 남아있습니다. 다시 그룹 지어 놓습니다. Isolate 하여 숨겨있던 구조들을 불러옵니다. 아래로 내려 바닥면에 위치시켜줍니다. 바닥면을 그대로 천정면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Flip 명령을 사용하여 천장으로 재배치하여 줍니다. 트레이 창의 태그로가 바닥과 천장으로 분리하여 줍니다. 문제가 좀 있는데요. 뚫린 면이 무위치일 경우는 면을 채워 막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요런 부분들은 수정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와 계단 부분은 바닥면을 다시 뚫어줘야겠습니다. 바닥의 재질까지 처리해주면 작업이 끝납니다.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모델링 시 가능하면 solid 형태로 신경 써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불필요한 선들이 있거나 또 면과 선들이 겹친 채로 있을 경우 추후 진행되는 작업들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스케치업의 데이터 용량도 많이 잡아먹게 되고요. 가능한 심플한 solid 객체가 바람직합니다. Enscape를 실행하여 작업된 결과를 미리 보기 해봅니다. 이상으로 Curic Ruby OI, DIO를 사용하여 건축 벽체 구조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사용자마다 작업 방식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니 정답이란 것은 없겠죠. 저도 꼭 이 방식으로 항상 작업을 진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품으로 구매했으니 잘 사용해 봐야겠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